자, 십이 호입니다. 때 묻은 빨래 조각이 한 뭉탱이 공중으로 날라떨어진다. 이렇게 쭉 갑니다. 근데 여기서 어, 빨래가 이상시 한자 조합 단어고 어, 공중이 이상시 한자 조합 단어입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때 묻은 수치를 실천한 조각이 한 뭉탱이 죽어 널브러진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어, 조선민족이 제국주의 일본이 일으킨 만주사변에 참전하거나 참여하거나 지원하거나 하는 등의 짓은 때묻은 수치를 실천하고 한, 조각 한 뭉탱이로 널브러져 죽는 짓이다. 이거 뭐 총, 총에 맞아서 사람이 터져서 죽는 그런, 그런 개념이죠. 포, 포탄에 맞아서 터져 죽는 그런, 그렇게 허무하게 죽는 짓이다. 더러운 수치를 실천하고 허무하게 죽는 것이 조선민족이 제국주의 일본이 일으킨 만주사변에 참전하는 짓이 그런 짓이다 라고 이상이 지금 격렬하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친일파죠. 친일파에 대한 이야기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민족분열과 친일파에 대한 상세도면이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 이게 한무더기 비달기의 때가 기세 묻은 때를 치는다. 이렇게. 자, 그럼 그 조선민족이 제국주의 일본이 일으킨 만주사변에 참여한 것은 백, 백의 민족이 평화를 사랑하는 백의 민족이 흰 비달기가 때를 묻히는 더러운 수치를 실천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흰 비달기에서 조선민족이 한 무더기 비달기로 바꾼 흰을 빼버립니다. 그래서 친일파는, 친일파는 조선민족이 아니다는 걸 여기서 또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비달기입니다. 한 무더기 비달기. 이, 그런데 이 무더기 비가, 비달기가 기세 묻은 때를 씻어서 다시 하얗게 변해서 조선민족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또 어떻게 됩니까? 수금정이에 지저분하게, 수금정이가 지저분하게 묻으면 흰 비달기의 때는 또 한 번 손바닥만 핥혀 변한다는 거예요. 수금정이가 흰 비달기에 또 묻어요. 그건 더러운 수치를 실천하고 널브러져 죽는 짓을 하러 또 만주사변으로 제국주의 일본이 일으킨 전쟁을 참여하기 위해서, 참전하기 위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날아간다는 것이죠. 한탄입니다. 한탄. 각성하라는 거예요. 저기 봅시다.
방맹이로 흰 비둘기를 때려 죽이는 불길한 전쟁입니다. 제국주의 일본 놈들은 백의 민족이 조선민족을 방맹이로 뜯, 방맹이로 때려 죽이고, 죽이고 있는데 그 방맹이로 때려 죽이는 제국주의 일본 놈들이 일으킨 전쟁에 조선민족이 참여한다는 것은 얼마나 수치스럽고 한심한 짓이냐. 각성하라. 그 이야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